안녕하세요. HMAT 현대차 그룹의 직무적성 검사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시험에 대해서 잠깐 이해를 해봐야 되는데요. 먼저 이제 인적성 시험의 목적이라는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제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이제 인적성, 뭐 인자는 뭐 거의 빼도 되고요. 이 직무적성 검사라는 부분이요, 이제 크게 두 가지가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죠. 하나는 선발 기능이 있고 하나는 이제 배제 기능이 있다. 선발 기능이라는 것은 이 점수만 가지고 면접 대상자를 선발하는, 대표적으로 이제 삼성이 그런 거고요. 사실 이제 나머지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배제 기능을, 나머지 기업들은 배제 기능 중심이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그 일정 기준만 통과하면은 무난하다. 이제 이런 의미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 최근에 어떤 경향들을 보게 되면은 직무적성 검사의 난이도라든가 이제 묻는 범위라든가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단순한 어떤 이제 배제만 가지고 이것을 평가하기에는 문제에서 담고 있는 내용이 이제 많이 좋아졌다라는 거죠. 수준이 높아졌다라든가. 그런 측면에서는 이제 어떻게 이제 선발의 기능이 이제 조금씩 강화되고 있는 거 아닌가, 이런 판단도 조금 내려봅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 서류에서 통상적으로 이제 8배수, 8배수, 10배수 정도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똑같이 면접 대상자 2, 3배수, 요 과정에서 이제 직무적성 검사를 넣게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어떤 이제 단계별 전형이다라는 측면에서는 이제 서류 점수 플러스 뭐 직무적성 검사 뭐 이렇게 반영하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래서 직무적성 검사가 뭐 너무 떨어지지 않는다라면은 서류가 어느 정도 우수하다라면 이제 면접 대상자로 선발되거나 뭐 이런 시험, 이런 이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HMAT 현대차 직무적성 검사의 어떠한 그 경향을 보게 된다라면은요, 단순하게 이제 배제만을 하기보다는 어떠한 특정한 영역에 있어서의 어떤 직무 능력 이런 것들을 평가하는 쪽으로 많이 좀 방향이 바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쪽 이 시험에서 좋은 평가를 얻는 것이 여러분들이 서류 전형과 그다음에 면접 대상자로 넘어가는 그 사이에서 좀 중요한 역할을 하지 않을까, 그런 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뭐 어떤 시험이든지 마찬가지지만요. 꼭 안 그래도 그런 시험이 있는 반면에 뭐 삼성은 뭐 당연한 거고 더 이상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고, 현대차 그룹의 시험마저도 최근에는 어떤 이제 좋은 점수를 받는 것이 중요한 뭐 이러한 의미를 조금 가지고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것이 이제 일반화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시험을 이제 어떻게 봤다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요, 뭐 절반밖에 못 풀었는데 붙었어요 뭐 이런 경우도 꽤 많거든요. 자, 근데 그런 것들은 이제 시험 자체가 가지고 있던 난이도적인 측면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제 특정한 기준점 이상 통과했기 때문에 됐다, 뭐 이런 측면 다 같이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어떠한 이제 그 정규 분포상의 이런 기준점이 과거에는 뭐 이런 쪽 아래쪽이었다라면은요, 그 기준이 조금 더 높아지는 것, 이것들은 이제 변치 않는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거나 최선을 다해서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맥락입니다.
자, 이 시험에서는 무엇을 묻는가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제 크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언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논리 판단. 그 다음에 통상적으로 우리가 이제 추리라고 하는 부분이죠. 추리. 자, 수리라고 하는 내용이 빠져 있어요. 수리라는 내용이 빠져 있고, 그 대신 이제 자료와 관련된 부분을 자료 해석과 정보 추론 두 가지로 나눴죠. 그러면서 여기에다가 수리 능력을 같이 집어넣는 그러한 그 문제 출제 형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도식 이해, 이것은 이제 상반기, 하반기에 서로 다르죠. 어쩔 때는 이제 알고리즘 형태의 문제가 나오고, 그 다음에 공간을 가지고 뭐 규칙을 이해하는 이러한 도식 이해. 크게 보면 뭐 이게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가 나오고, 그리고 이제 굉장히 예외적인 측면, 물론 이제 현대차 그룹에서, 현대자동차에서만 출제되긴 하지만은요. 주로 역사 에세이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뭐 그 제목이나 뭐 영역의 특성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를지언정 전체적으로 언어 수리 추리라는 이러한 맥락은 그대로 가고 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도형을 가지고 하고 있는, 즉 직무적성 검사의 네 가지 일반적 특성은 모두 가지고 있다. 그래서 특별히 다른 것은 아니고 형식적 측면이 조금 독특하다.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조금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출제 경향을 보게 되면요. 최근에 뭐 다른 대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어떠한 출제 경향에 있어서 급격한 변화를 나타내는 기업들은 없어요. 어느 정도 안정된 형태의 출제 경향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그때그때에서 난이도 같은 경우는 조금 차이가 있을지언정 전체적인 흐름은 비슷한데요. 크게 이제 언어 이해, 언어를 보게 되면은 25문항에 30분, 뭐 이 정도면 보통 우리가 이제 무난한 형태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그 독해 중심이라는 것은 어느 회사를 막론하고 최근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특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 25문항을 30분 정도에 풀으라고 하면 전체적으로 무난한 수준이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이 논리 판단, 이른바 이제 추리라는 부분인데요. 언어 추리예요. 언어 추리라는 부분인데 15문제를 25분에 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제의 개수하고 시험 시간, 그리고 이제 난이도라는 측면을 봤었을 때는요. 요것은 시간 내에 다 풀어야 하는 시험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현재 그 논리 판단 쪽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그 문제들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닙니다. 현재로서는 지금 뭐 삼성이 가장 높다라고 볼 수 있는데 삼성도 뭐 무난한 수준으로 지금 약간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현대차라고 해가지고 특별히 다른 건 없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요 정도 시간 배분이라는 것은 이것도 시간 내에 충분히 다 풀어낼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의 문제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요쪽이 좀 문제가 되고 있죠. 문제가. 자료 해석이다라고 해가지고 20문제를 30분, 그 다음에 정보 추론이다 25문제를 30분 이렇게 해내고 있어요. 자, 요 두 가지는요.
실질적으로 어떠한 이제 문제의 구성이나 난이도, 그 다음에 자료의 양 이런 것들을 봤었을 때 제 시간 내에 풀기가 사실 거의 불가능한 시험이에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들은 지금 현재 어떠한 그 전반적인 흐름을 봤었을 때는요, 여러분들 이제 너무 많은 욕심을 낸다기보다는요, 내가 알고 있는 것들, 풀 수 있는 것들을 정확히 풀어내 가지고요, 뭐 절반 이상 풀어낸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뭐 이것 때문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크게 없을 것 같아요. 다만 이제 그 자료 해석하고 정보 추론에 있어가지고 이제 포인트가 조금 다른 부분이고요. 다만 이제 그 자료 해석과 정보 추론의 포인트가 다르다라고 해도 동일하게 자료를 가지고 간다는 측면에서 사실 명확하게 구분하기는 힘들어요. 어느 정도의 그 겹치는 부분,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면 요 정도 될 것 같거든요. 자료 해석이다, 그 다음에 정보 추론이다. 그래서 뒤에서 정확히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지만 이게 딱 나눌 수 없는 부분, 이런 것들은 뭐 일로 나오기도 하고 일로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이러한 그 영역의 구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특별히 신경 쓸 필요는 없었으면, 신경 쓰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견해예요. 괜히 뭐 자료 해석은 이래요, 정보 추론 이럴 필요 없이 전체적으로 우리가 자료를 가지고 뭔가를 판단한다라는 맥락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도식 이해가 하고 이제 공간 지각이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상반기, 하반기가 이제 서로 다르게 시행이 됐죠. 뭐 아직까지는 이러한 규칙성이 그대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번 상반기에 그 공간지각, 그 입체도형을 가지고 하는 공간지각 문제가 출제되었는데 난이도 자체가 굉장히 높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뭐 굉장히라는 표현은 아니고 난이도 자체가 일반적으로 높지 않았기 때문에 규칙만 정확하게 이해한다라면, 특히 정미면체 전개도의 원리를 조금만 이해하고 있다라면은 이것은 풀고 나서 시간이 좀 남았어야 정상인 그러한 풀이었고요. 다만 이제 그 하반기에 출제가 되는 도식이해는 이거는 규칙을 이해하고 적용하는, 규칙을 이해하고 적용만 하면 좋은데요. 거기에다가 굉장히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합니다. 시간. 그래서 15문제를 25분에 풀으라고 돼 있는데요. 이것도 거의 저것을 다 푼다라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수준입니다. 굉장히 익숙한 학생 정도가 평균적으로 한 12문제 정도 푼 것 같고요. 보통 뭐 8, 9개 정도 이렇게 나가게 되면 이것도 어떤 시험의 소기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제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이제 이 도식 이해라는 부분에서 어떠한 규칙을 적용할 것인가라는 부분은요, 이것은 굉장히 변화의 폭이 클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번에 A타입이 출제됐다라고 해서 이 A타입을 가지고 공부했다. 그러면 또 A타입이 나올 것인가? 그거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전혀 다른 뭐 B타입, C타입 이런 게 나올 수 있는데 사실은 이 안에 있던 원리 자체가 크게 달라지는 거 아니죠. 왜냐하면 규칙을 이해하고 적용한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규칙이 이 규칙이든 저 규칙이든 무엇이다, 그냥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 뭐 이것은 풀어본 문제다 안 풀어본 문제다 이런 방법으로 접근하는 것 자체가 거의 의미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책에 있는 연습 문제가 결국은 규칙이 어떤 식으로 적용되고 어떤 식으로 출제가 된다. 뭐 뒤에서 말씀드렸겠지만은 뭐 그 두 가지 규칙이 나오거든요. 그 두 가지 규칙을 적용시키는 것. 이것은 현대차뿐만 아니라 LG도 마찬가지고 이러한 도식 이해, 즉 전반적인 어떠한 그 순서도의 알고리즘, 순서도 알고리즘이죠. 그러한 형태의 어떠한 방식으로 출제하는 회사들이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불안하시다라면은 뭐 LG 쪽 문제를 좀 풀어보신다라든가 그렇게 하시면 좀 될 것 같아요. 자, 특이한 것이 이제 역사 에세이죠. 역사 에세이입니다. 그래서 두 문항이 주어졌어요. 이번에 원래는 이제 두 문항 중에서 택일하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번에는 두 문항을 한꺼번에 쓰라고 그랬는데 그 두 문항이 독립적인 게 아니었죠. 하나의 주제에서 연속되는 두 문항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한 문제라고 봐도 무방한 거고요. 30분 동안에 700자를 쓰라고 했습니다. 30분 동안에 700자를 쓴다라는 것은 상당히 바쁜 시간이에요. 통상적으로 어떤 이제 논술형 문제라는 부분을 봤었을 때 가장 이제 그 보편적인 출제 방식은 뭐냐면 한 시간에 1000자 정도를 쓰라는 것이 보편적인 출제 방식이거든요. 그 정도 되면 이제 뭔가 생각하고 구조를 잡고 그다음에 거기다 이제 글을 써가는 그 정도의 충분한 시간인데 한 시간으로 환산하면 1400자죠. 1400자. 그렇다라고 했었을 때는 이거는 조금 이제 바쁜 시간 아니라는 거죠. 30분에 700자 쓰기 위해서는 시간이 조금 부족할 수도 있다. 하지만 이제 주제 자체가 어떤 이제 뭐 전혀 내가 새로운 것을 파악해야 된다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문제 하나를 읽고 나서 거기에 대한 생각을 적어내는 거기 때문에 어떠한 그 자신의 그 방향성만 정확하게 잡고 나가고 그 다음에 글쓰기라는 것, 즉 700자를 내가 어떻게 구성할 것인가라는 어떤 형식적 논리 정도만 좀 생각을 하신다라면은 크게 당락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이것들은. 왜냐하면 이제 제가 학생들이 어떻게 썼는가, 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썼는가 이런 것들을 들어봤었을 때 그냥 요 정도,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아무 생각 없지는 않구나 정도만 썼다라고 했었을 때는요, 크게 문제가 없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 수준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간단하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문항과 시험 시간, 그 다음에 어떤 게 출제되는가 이런 부분을 살펴봤는데, 결과적으로 얘들은 그게 만만한 문제들은 아니다. 물론 난이도가 쉬운 문제도 있고 어려운 문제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만만한 문제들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떤 이제 단기간에 뭐 문제 한두 개 풀어봐, 한두 개는 아니겠죠. 단기간에 어떤 문제를 딱 풀어가지고 이렇게 쉽게 대비하기는 좀 쉽지 않은 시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차피 지금 여러 가지 직무적성 검사를 대비해야 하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먼저 공부하는 그런 과정이 조금 있어야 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즉, 닥쳐서 공부하기에는 조금 이렇게 만만치 않은 분야다. 이 정도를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자, 저희 교재 공부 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희 교재는 기본적으로 실전 모의고사 책입니다. 실전 모의고사. 실전 모의고사라는 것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유형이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다. 여기에 사실 유형이라는 부분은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부분이죠. 유형에 신경 쓰는 거. 그래서 유형이라기보다는 그 유형에 어떠한 출제 원리가 담겨 있다. 뭐 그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실전 모의고사 연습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요것은 조금 여러분들이 좀 선행되어야 되는 부분이에요. 기본 원리학습이라는 것, 제가 뭐 다시 강조드리진 않겠지만 여러분들이 많은 회사를 준비하기 때문에 그런 공통적인 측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공부를 좀 하셨다라는 것을 좀 전제로 하겠습니다. 전제로. 나는 그냥 현대차만 할 거예요 라고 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지만은 그런 생각에서 아, 서류 발표 났으니까 이제 해야지 라고 하게 되면 시간 부족할 수 있다. 그래서 직무적성 검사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원리는 조금 어느 정도 좀 선행학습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자, 우리 교재로 들어와서 교재 유형 확인인데 HMAT에서 어떤 방식으로 출제하는가, 무엇을 묻는가요? 사실은 무엇을? 맞죠? 무엇을 묻는가, 어떻게 묻는가 이것을 보라는 거지, 아, 이 문제는 이렇게 풀어, 저 문제는 저렇게 풀어, 이렇게 접근하면은 이것은 아무 의미 없는 행위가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걸 확인하고요. 자, 요겁니다. 실제 시간을 적용해서 문제풀이를 하시면 좋겠어요. 먼저 한번 문제를 풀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 강의는 뭐 물론 모든 문제를 다 할 수는 없겠죠. 다 할 수는 없습니다. 거기서 이제 중요한 문제들을 가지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먼저 한번 풀어보고 보는 것이 조금 낫겠다. 왜냐하면 어쨌거나 이제 모의고사하기 때문에 시험에 임박해서 이제 공부를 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것을 뭐 강의를 듣고 내가 이 문제를 풀고 이해하겠다, 요것보다는 먼저 어떤 이제 연습이 필요하죠. 시험에 대한 적응하는 연습을 같이 좀 하자, 그런 의미에서 실제 시간을 적용하고요. 가장 좋은 건 뭐냐면요. 그 실제 뭐 시험 10시에 시작된다. 10시에 시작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때에도 10시부터 시간 정확히 잡고 이렇게 푸는 것, 그런 것들을 추천을 드립니다. 어떤 이제 사이클에 조금 익숙해지면 좋겠거든요. 뭐 스터디한다 아니면 혼자 공부한다, 혼자 밤 12시에 시간 2시간 잡고 푼 다음에 아, 시험은 또 이렇게 다르구나 라고 하는 것보다는 실제 그 시간이라는 것은 시간의 분량뿐만 아니라 실제 시험이 진행되는 그 시간까지도 한번 같이 맞춰줬으면 좋겠다라는 거고요. 자, 복습이 중요해요. 복습. 모의고사 문제집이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풀고 나서 아, 나 몇 개 맞았구나, 아, 잘 맞았다, 아, 나 부족하다, 이것을 알고 끝내는 것은 사실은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모의고사를 공부하는 의미 한 30% 정도밖에 안 되는 거고요. 결국은 이제 모든 문제를 다시 복습을 하셔야 돼요. 다시 복습한다라는 부분에서 모든 문제를 다시 본다라는 것 결국은 뭐까지 포함하냐면은 맞은 문제도 다시 한번 리뷰하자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거는 잘해요. 내가 틀렸다. 그러니까 왜 틀렸는가라는 것을 한번 살펴보는 것은 잘하는데 왜 맞았는가를 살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그 공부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내가 맞았는데 정확히 알고 맞은 경우가 있고요. 내가 순간 뭔가를 놓치고 그냥 적당히 해서 맞은 경우가 있고, 또는 우연히 맞은 경우도 있고, 뭐 이렇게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문제가 다른 방식으로 출제가 됐었을 때 그것을 내가 맞은 이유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면은 틀릴 수도 있는 여지가 있다. 이런 측면에서 모든 문제를 다시 한번 복습하다. 그것이 다시 이 원리를 공부하는 그런 방법이 되는 거죠. 이것들을 이제 뭐 반복해라 라고 하는 것인데요.
뭐 같은 문제를 모의고사 문제를 뭐 두 번, 세 번 풀어본다 이런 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출제 원리는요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요. 출제 원리는 뭐 100가지 출제 원리가 있는 거 이런 거 아닙니다. 언어 추리 같은 경우, 논리게임 같은 경우도 출제 원리가 조금 제한적이고 자료 해석의 출제 원리도 제한적입니다. 그러한 출제 원리들은 같은 문제를 좀 여러 번 반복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익숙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좀 시간이 되시는 한 반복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교재와 우리 이제 강의하고 그러한 관련 어떻게 공부할 것인가 간단히 좀 말씀을 드렸고요. 요 강의는 이렇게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언어하고 도식 추리의, 도식 이해죠. 도식 이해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요 부분은 뭐 제가 특별히 어떠한 그 해설을 할 여지, 그러니까 어떤 이제 원리적 측면을 깊게라든가 뭐 넓게라든가 이렇게 얘기할 부분이 그닥 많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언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독해에 대한 부분이죠. 독해에 대한 부분, 내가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읽는가라는 부분인데, 제가 글 읽는 방식이 이렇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사실 여러분들한테 크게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문제는 이렇게 나온다라는 그런 유형 정도 파악하고요. 도식 추리도 뭐 그렇습니다. 도식 이해도 이해인데, 도식 이해도 이런 원리들이 이렇게 적용되고 문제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됩니다라고 하는 것, 그 정도까지만 좀 파악하는 수준에서 정리를 하려고 하고요. 주된 강의는 이제 이쪽이죠. 이쪽 논리판단, 자료해석, 정보추론 이쪽을 가지고 이것은 이제 유형 확인 후에 이제 모의고사 문제 중심으로 다시 한번 리뷰하는 그러한 방식을 취하도록 할게요. 자, 역사 에세이는요, 최근 기출문제, 이제 출제 의도를 파악하고요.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이거예요. 답안을 어떻게 구조화할 것인가. 에세이다라는 거죠. 에세이. 에세이라는 측면에서는요, 그래 이제 어떤 이제 내용도 중요하지만요, 어떤 형식적 측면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내가 이제 뭔가를 쓸 게 있어요. 쓸 글감이 있는데 그러한 글감을 어떻게 표현하는가, 어떻게 문장을 배열할 것인가, 문단을 구성할 것인가, 이거에 따라 가지고 같은 내용을 가지고 천차만별인 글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제 여러분들이 내용에 더 많이 신경을 쓰는 경향이 있는데요. 내용이라는 부분은 사실은 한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냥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현대차 그룹에 지원한 학생 대부분 이공계 학생들이죠. 이공계 학생들이 에게 어떤 역사 에세이, 역사적 소양을 물었다라고 했을 때 사실은 어떤 심오한 문제 이런 거 묻기가 어려워요. 그냥 어떠한 생각의 전개 방향, 이 정도면은 얘가 그냥 나름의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풀어나가는구나, 요 정도를 묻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그러한 것을 전개하는 형식적 측면, 어떻게 구조화할 것인가, 결국은 무엇을 묻는가, 나는 무엇을 대답할 것인가, 그거를 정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죠. 그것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유형 설명을 가지고 마무리하고요. 이런 것들을 모의고사 중심으로 다시 한번 리뷰하겠다. 이것이 이 강의의 구성 계획이 되겠습니다.